안녕하세요. 선요가의 반아람입니다. 오늘도 함께 호흡을 나누고 움직이면서 몸과 마음을 살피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지금 바로 여기에 온전히 존재하며 스스로를 잘 알아차리고 또 돌볼 수 있도록 우리 같이 진심을 다 해보기로 해요. 그럼 이제 천천히 한번 시작해 볼까요? 자리에 한번 바르게 앉아 보겠습니다. 코로 숨을 마셔도 보고 또 코로 숨을 내쉬면서 정말 숨이 들어오고 나가고 있구나, 내가 숨 쉬고 있구나 하는 것을 좀 더 직접적으로 느껴보고 의식도 해봅니다. 이렇게 해보기 전에도 우리는 분명히 숨 쉬고 있었을 텐데 막상 이렇게 숨 쉬는 것을 잘 관찰하며 호흡해보면 의식 없이 했던 호흡이 얼마나 얕았는지도 알게 되고, 또 이렇게 한번 마음 먹고 깊은 숨을 쉬는 것이 몸에도 마음에도 얼마만큼 활력을 주는지 새삼스럽게 느끼게 돼요. 항상 잠시 잠깐이라도 꼭 멈추어서 깊은 호흡을 한번 연습도 해보고 그렇게 따로 시간을 좀 가져주세요. 오늘은 숨과 숨 사이에, 그러니까 마시는 숨과 내쉬는 숨 사이에 멈춤을 가져가는 호흡으로 이어가 볼 건데요. 어, 이제 익숙해진 분들도 계실 거고 아직 좀 어렵게 느끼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기억하실 건 숨과 숨 사이에 멈추는 거지 억지로 참는 게 아니라는 거. 그 경계를 분간하기가 아주 쉽지는 않겠지만 음, 뭔가 얼굴이 빨개지고 막 숨이 턱 막힐 것 같은 답답함이 찾아온다면 그건 멈춤보다는 참음일 거예요. 그래서 마신 숨을 그대로 머금어서 그 숨이 몸 안으로 더 깊게 퍼져나가는 것을 기다려준다. 이렇게 마음을 한번 먹어보세요. 다시 한번 코로 숨을 깊게 마시며 몸을 한 번 더 바로 세워주고 아주 길게 내쉬면서 눈도 감아보겠습니다.
눈 감은 채로 필요하면 복부로 양손을 가져가셔도 좋아요. 또는 가슴 앞에 합장하셔도 좋아요. 또는 가슴 위에 양손을 포개어 얹으셔도 좋고 처음 시작하셨던 것처럼 무릎 위에 손을 얹으셔도 좋습니다. 잠시 움직여 보면서 오늘의 내가 원하는, 오늘의 내가 가장 안전하게 앉아 있음을 느끼게 해주는 자세로 만들어줍니다. 코로 가능한 한 깊게 숨을 쑥 마셔봅니다. 배꼽 주변으로 골반 아래쪽까지 숨이 채워지는 게 느껴지시나요? 다시 한번 길게 내쉬고 한 번 더 깊게 쑥 마셔봅니다. 복부와 엉덩이를 채운다 생각해 주세요. 다시 길게 내쉬고 한 번 더 해봅니다. 깊게 쑥 마셔서 배와 엉덩이가 마치 커다랗게 부풀 것처럼 한 번에 또 쑥 내쉬어 줍니다. 몸의 아래쪽으로 바로 쑥 들어갔던 숨의 느낌을 기억하면서 이제 그렇게 숨을 마셔주면 거기에서부터 잠시 머금고 기다려 줄 거예요. 준비되셨으면 같이 시작해 봅니다. 코로 숨을 깊게 마셔줍니다. 복부와 엉덩이로 들어간 숨 느끼며 거기에서 잠시 머물러 줍니다. 숨이 필요할 때 천천히 내쉽니다. 다시 한번 코로 숨을 깊게 마셔서 복부와 엉덩이가 숨으로 채워지면 잠시 멈추어 기다리면서 기다리는 동안 숨이 조금 더 갈비뼈 위쪽까지 끌어올려진다라는 느낌 한번 느껴보세요. 거기에서 숨이 필요해지면 길게 내쉬어 줍니다. 여기까지만 하셔도 됩니다. 가능하다면 다시 한번 숨을 깊게 복부로 가득 채워 넣었을 때 잠시 멈추어 기다리며 그 숨이 갈비뼈 위쪽까지 타고 올라가는 것을 느껴보세요. 여유가 있다면 잠시 더 멈추어 그 숨이 등 뒤와 쇄골 앞쪽까지 타고 올라오며 몸 안으로 퍼져나가는 것을 느껴봅니다. 숨이 필요할 때 완전히 다 내쉽니다.
본인이 도달할 수 있는 지점을 찾으셨다면 오늘 그곳에서 멈추어 기다렸다 내쉬는 숨을 반복해 이어갈 거예요. 각자의 숨 열 번 안에 머물러 보겠습니다. 열 번의 호흡이 마무리되면 이제 멈춤 없는 자연스러운 숨으로 돌아와 줍니다. 넓어진 공간 안으로 조금 더 깊은 숨이 들어가고 긴 숨이 나가는 것을 느끼면서 다시 한번 편안하게 숨 쉬어줍니다.
편안하게 마시는 숨에 자연스럽게 척추를 다시 한번 일으켜주고 다시 한번 편안하게 내쉬며 뒷목을 부드럽게 놓아줍니다. 시선이 먼 바닥을 향해 놓이면 눈꺼풀을 부드럽게 들어올려 깜빡깜빡 움직여주고 준비가 되시면 다시 천천히 고개 들어올려 정면을 바라본 앉은 자세로 돌아옵니다. 오늘은 어깨와 골반을 위한 인요가 동작으로 함께 하려고 합니다. 어, 도구를 조금 준비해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담요가 하나 있으시면 좋겠고, 또 볼스터 또는 이 볼스터를 대용할 수 있는 이불을 아주 두텁게 말아둔 것이라던가 아니면 좀 단단하고 긴 베개 있으시면 그것도 좋습니다. 또 자세에 머무르실 때 보통 나는 어딘가가 불편하다, 스스로의 몸을 잘 알고 계시다면 어떤 도구든 추가로 더 사용해서 몸을 편안하게 만들어 주셔도 좋습니다. 이제 준비가 되셨을 걸로 알고 동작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매트 앞쪽을 보고 앉으셔서 볼스터는 오른쪽 옆에 가져다 놓을 거예요. 바닥에 엎드려서 한쪽 고관절을 조금 열어내서 무릎을 이 볼스터 위에 얹어 놓으려고 해요. 더 커도 괜찮아요. 그리고 얼굴을 바닥에 내려놓을 거라서, 어, 본인이 누워서 한쪽으로 고개를 돌렸을 때 생기는 목의 커브도 불편하다면 뭐 이렇게 한 번 정도 살짝 접어서 커브를 만들어 주셔도 좋고요. 그냥 나는 편안하게 좀 푹신하게 내려놓고 싶어 하면 이렇게 접으셔도 좋습니다. 움직여 보면서 언제든지 잠시 일어나서 도구를 정비해서 누워주세요. 이제 바닥에 배를 대고 한번 엎드려 보겠습니다. 천천히 먼저 무릎 대고 배를 대고 엎드려서 골반도 조금 움직여서 불편하지 않게 해주고, 먼저 다리를 올리셔도 괜찮고, 그렇지만 보통은 머리를 내려놓으신 다음 골반을 움직여서 다리를 올리시는 걸 더 추천드려요. 팔 일단 양옆으로 두면서 고개를 오른쪽으로 돌려 왼쪽 뺨을 담요에 편안하게 한번 기대어 보세요.
숨 한번 쉬어주고 살짝 몸을 왼쪽으로 기대며 오른발 볼을 세워 바닥을 짚어주신 다음 골반을 이렇게 움직이면서 필요하면 볼스터를 더 가까이 끌고 오시면 돼요. 다리를 얹어봅니다. 만약에 이 발이 떨어지는 게 불편하시다면 볼스터를 조금 내려서 무릎도 걸리고 발도 조금 얹어지게 하셔도 괜찮아요. 다시 손으로 바닥을 짚어서 살짝만 얼굴을 들어볼까요? 왼 골반이 너무 짓눌려 있다면 발볼을 세워 짚어도 좋고 발등을 눌러도 좋고 살짝 엉덩이 한번 들었다가 묵직하게 골반을 바닥 쪽으로 낮춥니다. 이제 고개를 다시 돌려서 왼쪽 뺨을 담요 위에 편안하게 내려놓아 주세요. 나는 오늘 어깨가 너무 불편하다 하시면 오늘 어깨와 골반을 위한 인요가이긴 하지만 골반의 움직임에만 집중하셔서 머무셔도 괜찮아요. 어깨 움직임 해보실 수 있다면 천천히 오른팔을 등 뒤로 가져가서 이렇게 놓아둡니다. 여기서만 계셔도 돼요. 가능하면 이 왼팔을 머리 위로 꼼지락 가져가서 손가락 끝을 움직여 두 손을 맞잡으셔도 좋아요. 여기에서 우리 삼 분 동안 머물러서 기다려 볼게요. 손을 한번 걸어 잡았으면 더 이상 계속 당기려 하지는 말고 그냥 툭 걸려있게 두셔도 돼요. 숨 쉬면서 오른 엉덩이 골반에 들어간 힘도 다시 풀어내고 아주 편안하게 숨 쉬어줍니다. 말씀드렸던 것처럼 너무 어깨 움직임이 불편하시면 손을 꼭 맞잡지 않으셔도 돼요. 한 팔만 올리셔도 되고 두 팔 다 풀어서 얼굴 옆에 두시고 골반만을 타겟으로 하셔도 괜찮습니다.
아주 천천히 등 뒤에서 맞잡은 손끝만 툭 풀어내고 숨 한번 크게 쉬어보세요. 오른 어깨 겨드랑이 안쪽으로 숨이 한번 더 깊게 들어갈 수 있게 해주고 내쉬는 숨에 부드럽게 등 뒤에서 오른팔을 돌려주며 오른팔을 펼쳐서 오른 허벅지 엉덩이 위에 툭 걸쳐놓고 또 한 번 숨 쉬어줍니다. 이제 왼팔도 부드럽게 풀어내 바닥을 짚으면 눈도 좀 떠서 깜빡깜빡 움직여보고 천천히 오른팔 풀어내 바닥을 짚으면서 고개 들어 올려 바닥을 보면 몸을 왼쪽으로 살짝 돌리며 볼스터에 있는 오른다리를 풀어내 바닥으로 가져와주고 팔꿈치로 바닥을 짚어 상체를 조금 들어 올리면서 좌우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골반을 조금 움직여 몸을 풀어줍니다. 무릎도 한번 접었다가 폈다가 해볼까요? 너무 힘드시면 그냥 좌우로 왔다 갔다 하는 움직임도 괜찮아요.
바로 볼스터를 끌어오셔도 좋고 한번 뒤로 조금 물러나서 기지개도 좀 켜시면서 몸을 길게 늘렸다가 옆에 있는 볼스터를 반대 방향으로 옮겨 놓으시면서 자세로 가셔도 좋고 그냥 엎드려 계신 상태에서 움직이는 게 더 편하시면 그렇게 하셔도 돼요. 반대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천천히 손 풀어내면서 오른쪽 뺨을 바닥으로 담요 위로 편안하게 내려놓아 보세요. 숨 쉬어보고 불편한 점 없으시면 그대로 오른발 볼 세워 짚어도 되고 그냥 놓아도 되고 오른쪽으로 살짝 기대면서 왼다리 꼼지락 움직여서 볼스터의 위치도 편안한 곳으로 왼 무릎 얹고 발도 툭 얹어서 왼쪽 골반에 힘을 툭 풀어 내려놓아 봅니다. 숨 한번 또 크게 쉬어보세요. 그대로 팔 내려놓고 휴식하셔도 괜찮아요. 어깨 움직이실 수 있다면 왼팔 등 뒤로 돌려서 손을 툭 얹어 기다리셔도 좋고 여유 있으시면 머리 위로 오른팔 꼼지락 움직여 양손 맞잡아 주셔도 좋아요. 한번 꽉 잡았다가 그냥 손만 걸려 있을 정도로 툭 풀어놓고 여기에서 마찬가지로 삼 분 동안 휴식해 줍니다. 팔을 움직이면서 목이 불편해지지 않았는지 살피시면서 필요하다면 지금 고개를 살짝 들었다가 다시 내려놓으시면서 머무르는 삼 분의 시간 동안 불필요한 곳에 자극이 깊게 일어나지 않도록 조절해 주세요. 오른 골반에 체중이 너무 실려 있는 경우에도 마찬가지예요. 그대로 엉덩이를 들었다 놔도 좋고 오른발 볼을 세워 짚어서 아주 살짝 골반을 들었다가 다시 내려놓는 것으로도 충분하니까요. 민감하게 살펴보시고 본인에게 필요한 자세를 취하고 자세가 완전히 다 만들어지고 나면 거기에서부터는 아주 편안한 숨과 함께 몸이 스스로 일할 수 있도록 기다려줍니다.
숨을 깊게 쉬어보면서 천천히 걸어진 두 손을 툭 풀어냅니다. 편안한 숨과 함께 왼손이 스르르 미끄러지면 팔을 조금 돌려내면서 왼쪽 엉덩이, 허벅지 위에 손을 툭 얹어 숨 한번 쉬어주고 여유가 생기면 이제 머리 위에 둔 오른팔도 툭 풀어 앞으로 떨어뜨려 둡니다. 거기에서 다시 숨 크게 쉬며 기다려주고 다시 왼손을 움직여 바닥 쪽으로 가지고 내려오면 오른팔도 조금 끌어내리면서 그대로 좀 더 계셔도 좋고 고개만 살짝 들어 올려 이마를 바닥에 두거나 또 편안한 쪽으로 반대쪽으로 고개를 조금 돌려 내려 놓으셔도 좋아요. 또 골반을 조금 움직여 왼다리를 뒤로 길게 뻗어내고 숨 한번 크게 쉬어주고 골반 좌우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움직여 보고 천천히 양손으로 가슴 옆 바닥을 짚으면서 아주 조심히 뒤로 물러나 줍니다. 엉덩이가 뒤꿈치 쪽을 향하도록 아주 긴 아기 자세에서 두 번의 깊은 호흡. 숨과 함께 천천히 등을 말아서 다시 한번 상체를 일으켜 올라오면 한 발 한 발 포개면서 다시 한번 정면을 향해 바른 자세로 앉아줍니다. 각자의 자리에서 그렇지만 우리 모두가 연결되어 깊은 호흡과 움직임을 나눠보았습니다. 오늘 남아있는 시간을 또 다가올 내일을 좀 더 단단하게 그리고 유연하게 살아갈 힘을 얻는 그런 시간이셨기를 바랍니다. 늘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